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담당 조사사원 김수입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현수 사원이 오면서 사실 우리 현장에 이런 씨씨티비라든지 드론 이런 거 많이 관심을 보였었어요.
교량에는 씨씨티비를 통해 가지고 현재 이루어지는 공정들을 보고 있고, 우리 터널 쪽은 보면 여기서부터 서종 이 터널 이제 시점부까지 이렇게 현장을 한번 보고 있고, 교량 구간이 상수원 보호구역에 있다 보니까 지금 우리 저기 있는 드론을 이용해 가지고 걸어가면서 보지 못한 걸 다시 한 번 더 공중에서 볼 수 있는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혹시 그 드론 촬영한 건 좀 볼 수 있는 게 없나요?
어, 여기 보면 자리에서 볼 수가 있는데, 국도 사십오 호선 현재 키셋으로 현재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현장 가서 보기 전에 소장님께 마지막으로 현장 십오 초 홍보 시간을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좀 가르쳐 주지. <laughs>
하나, 둘, 셋!
네, 저희 화도 양평 이공구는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 일부로 현재 이 공정률이 한 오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요. 저희 현장은 이 북한강을 넘는 에프씨엠 교량이 현재
예, 알겠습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무복으로 갈아입고 현장으로 가보자.
예, 현장 가시죠.
가자. 아시죠? 네. 안전모 똑바로 쓰고.
네.
지금 갈 때는 우리 이번 화도양평 현장 점검의 컨셉 산전 수전 중에 이제 수전으로 갈 거야.
아, 예.
그 교량 현장으로 갈 거고, 그냥 배도 타야 되고 배에서 교량 상부로 올라가는 호이스트도 탈 거야.
예.
현수야, 이게 지금 교량 하부 기초 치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야.
예.
내가 여기서 너한테 좀 소개시켜 줄 사람도 있어.
어? 누군가요?
지연 씨.
여자예요? 어, 드디어 저희한테도 미모의 게스트가, 드디어 미모의 게스트가 나오시네요.
이뻐.
아,
잠깐만 현수야. 예. 근데 지금 여기 표지판이 있잖아.
예.
이런 표지판은 다니는 차가 보고 쉽게 식별할 수 있도록 운전석 높이 정도에 설치가 돼야 되거든.
그렇죠.
근데 지금 이게 밑으로 많이 내려온 것 같아.
지현 씨한테 빨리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 우리 지연 씨 빨리 만나고 싶구나.
예. 예, 그렇죠.
가보자.
예, 얼른 가시죠. <laughs> 가 되게 많아요.
그래 현수야, 여기는 근로자들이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하지. 건축처럼 협소하지 않고 넓은 이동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이동할 수 있도록 환경도 지키고 건강도 지키고.
어,
너의 꿈에 그리던 그분을 만나게 됐다.
지현 씨, 빨리 불러주십시오.
사랑하는 만큼 큰 소리로 불러줘.
황인가요?
황지현.
황지현 씨! 황지현 씨!
한 번 더.
황지현 씨!
안녕하세요. 저희 화도양평 이공구 안전보건팀 황지현 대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현장 나중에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올라갈 교량은 어디야?
지금 수상 구간에는 기둥 한 곳을 볼 예정인데요. 구명조끼 하나 입으시고.
잠깐만. 이건 아니야. <laughs> 어, 이렇게 상, 이렇게 조끼 입듯이 이렇게 착용을 하는 거야.
아니에요? 그,
구명조끼를 입으면 덥기도 하고 자, 작업에 어려움이 많아서 평소에는 이렇게 압축된 공기를 보관하고 있다가 물속에 들어갔을 때, 물에 빠졌을 때는 자동으로 터지는 그런 구명조끼야. 치, 치열아, 다음부터는 엑스라지로 준비해주라.
네. 여기 다 프리 사이즈여가지고 <laughs> 사이즈가 없어요.
야, 니께 더 커 보이는데? 아니야, 가자. 우리는 지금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탈 배는 성진 일 호야.
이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가운데 다
아, 그 이 년 전 신입사원 때 왔을 때는 그때 일단은 여기 기둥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지 않았었는데 오늘 오니까 이렇게 다 올라가 있으니까 좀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리고 <laughs> 제가 벌써 회사 입사한 지 이 년 넘었다는 게 그것도 좀 신기하고.
안녕하십니까. 와, 호이스트가 진짜 오랜만에 탄다.
다 같이 올라가면 되잖아요.
아, 호이스트가 하나 더 있어요?
아니, 이제 워킹 타워 올라가야지.
이제 마지막 워킹 타워.
아, 워킹타워.
야, 교량 최상부 주두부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경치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무제별로 보니까 한번 종종 분기마다 한 번씩 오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대리님, 근데 이게 다리가 어떻게 이어지는 거예요?
음. 북한강에서 이제 기둥을 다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주두부가 만들어지면은 상부에서 한 칸씩 균형을 맞추면서 이제 밀고 나가게 돼. 그래서 하면 기둥하고 기둥하고 나중에 한가운데 만나지. 그러면 그렇게 해서 교량이 다 이어져서 완공이 되는 거야.
음, 그 제가 보통 알고 있는 다리 지는 방법이 이렇게 위에서 올려가지고 있는 방법인데 여기서는 옆으로 이어서 가는 이유가 있나요?
이쪽에는 이제 북한강도 있고 주변 경관도 있기 때문에 경관하고 어울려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 경관에 맞춰서 설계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구조가 나오게 되었어.
지현아, 근데 저 화학물질은 뭐야?
아, 여기 지금 공중에 사용하고 있는 박리제예요. 이 작업이 끝나면 바로 육상으로 옮겨가지고 유료 보관함에 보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장에 그 교량의 토사랑 오염물질이 하부로 흘러가지 않도록 이중 오탁방지막과 그리고 오일펜스까지 설치를 하고 있어.
오탁방지막 두 개 있는데, 예.
물에 떠 있는 것과 물 밑에 있는 거,
물에 떠있는 거 물 중간에 있는 거예요. 흙이 막 떠내려가면 점점 이렇게 가라앉잖아.
예.
그러면은 처음 밑에 있는 건 위에서 막아주고 이미 가라앉아서 가고 있는 중간에서 가라앉는 거야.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흙탕물이 수중의 양서류들한테 가장 큰 피해를 준다고 하더라고. 양서류들이 많이 죽게 되면 양서류들을 먹고 사는 상위 포식자들, 그러니까 물고기라든지 인간, 최종적으로 인간한테까지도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렇군요.
출발 전에 얘기했던 미션이 하나 있었지.
예, 미션이 뭡니까?
안전교를 이겨라.
아, 뭘로 이겨야 되나요?
이 교량에서 본 내용을 가지고 퀴즈를 낼 건데, 화도 양평 고속도로 현장에 수중 교량은 몇 개가 있는가?
여섯 개?
정답은?
다섯 개입니다.
아! <laughs> 대리님, 제가 일부러 틀린 거 알죠? 스태프들 다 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아는데 일부러 플러스 일 한 겁니다. 다 아시죠? 제 마음.
그래, 현수야.
일 킬로미터 안 되거든요. 백팔십 미터. 터널에 보면은